안녕하세요. 쑥다육이에요. 제가 오늘은 이렇게 선물 받은 거를 언박싱을 하려고 합니다. 여기 주소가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었습니다. 고가식물 화분 취급주의 당일 배송 이렇게 써져 있어요. 그렇게 고가는 아니지만 고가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남편님이 선물을 해주신 겁니다. 이렇게 상품 주문서도 있고요. 깔망도 주셨네요. 깨눈의 다육님이. 자, 신문지 떼고요. 뭐가 들었을까요? 하나씩 하나씩 풀어봅시다. 작은 거부터 마케니아금. 마케 얼굴 하나짜리인 것 같아요. 군생을 갖고 싶은데 비싸요. 아, 이두다. 이거 꽃대인가? 마케니아금. 색감은 이쁘네요. 이렇게 후레쉬를 좀 켰어요. 이쁘죠? 마케니아금. 이쁩니다. 그 다음에 천천히 클러보겠습니다. 썸머로즈. 썸머로즈. 아, 이쁘죠? 좀 깜깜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옆으로 쓸까요? 썸머로즈. 예쁩니다. 썸머로즈. 요거는 기간티아인데 요런 거하고 비슷한 거잖아요. 이게 요거는 꽃 모양이 이렇게 있네요. 이것도 그럴까요? 색깔은 비슷하죠? 그라노비하고 비슷하죠? 또 요런 거는 쓰레기고요. 신문지는 재활용입니다. 따로따로 해야 됩니다. 요거는 사포테 얼굴 하나짜리 제가 사포테가 있는데요. 밖에다 내놨는데 얼굴이 탔어요. 그래서 치료 중이에요. 사포테 얼굴이 작지만 이쁩니다. 사포테 얼굴이 작아요. 이렇게 작아요. 이렇게 가까이 되면 커 보이지만 작습니다. 사포테. 이거는 뭘까요? 누브라? 제가 누브라는 안 시킨 것 같은데 이건 선물인 것 같아요. 선물 같아요. 누브라, 누브라. 예쁩니다. 누브라. 제 거 있는 것보다 큽니다. 이뻐요. 누브라 색감 죽이네요. 예쁘죠? 요거는 선물로 주신 겁니다. 누브라. 요거는 쓰레기입니다. 막 내던지고 나중에 치우고. 돌기 프릴. 이거 이제 밑으로 내리고요. 돌기 프릴. 요즘에 요런 거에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남편님이 선물로 구매해 줬어요. 고마워요. 고맙습니다. 요런 게 꽂혔어요. 캉캉하고 비슷하죠? 너무 이뻐요. 요거 돌기가 있잖아요. 이거 보세요. 너무 이쁘네요. 이뻐요, 이뻐. 또 이렇게 캉캉 이런 거하고, 캉캉은 돌기가 지금 없는데 이거는 돌기가 있어요. 돌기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돌기프릴, 돌기프릴 이렇게 나중에 심어야죠. 돌기프릴 예쁘죠? <laughs> 돌기프릴 쓰레기. 요거는 캉캉이에요. 그리고 제가 그 다육스토리님이 그 소개하는 인천 다육이 사랑에서 요거 창 SP 10,000원. 요것도 SP인데 이게 이름이 없어요. 이름을 몰라요. 그래서 싸게 팔았나 봐요.
요거는 이름이 있는데 제가 지금은 이름을 봐야 알겠어요, 영상을. <laughs> 근데 요거 똑같은 건데 철하고 요거는 쌩얼. 이렇게 4개, 4개 이렇게 철화 이렇게 샀어요. <laughs> 예쁘죠? 이거 분갈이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당분간. 근데 요거 제가 쏟았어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심고 돌기풀이를 심고 싶어요. 돌기풀이를. 아, 목대 좀 보세요. 아, 이쁘다. 색감 너무 이뻐요. 너무 이뻐. 아, 하나를 심고 싶어요. 어디다가 심을까? 요거 리비즈님이 제게 선물을 보냈어요. 요거를, 라꾸를. 너무너무 감사해요, 리비즈님. 언박싱도 못하고 그냥 이렇게 <laughs> 미안해요. 리비즈님 감사합니다. 여기다가 깔망을 깔고 분갈이를 해보겠습니다. 요거 깔망 이게 뭐냐면요, 방충망이에요. 옛날에 다네꼬님이 저한테 선물로 보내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오게 심으면 되겠죠. 그래서 마사토를 좀 넣고요. 많이 안 넣고, 또 좀 넣고요. 조금 더 올라오게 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심으면 될 것 같죠? 리비즈님 고마워요. 여기에 딱 맞아요. 아이고 이뻐라. 쭈쭈. 이거는 풀일, 돌기풀일, 돌기풀일, 돌기풀일이에요.
뿌리가 위로 막 올라와서 이렇게 하고, 마사토 넘어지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돌을 이렇게 올려줘야 돼요. 좀 넘어갔죠? 막 이쁘지요? 이뻐요, 이뻐. 이뻐요. 조금 넘어갔어요. 됐어요. 이렇게 심었어요. <laughs> 너무 이뻐요. 너무 이쁘요. 요거 치우고 이렇게 흙을 치우고요. 쓰레기통에 넣고, 자, 물은 당분간 안 줄 거예요. 며칠 분무도 안 할 거예요. 습이 1층이라서 잘 올라오기 때문에 안 줘도 돼요. 안 줘도 쑥쑥 자라더라고요. 이렇게 요거는 캉캉 이렇게 비슷하지만 요거는 돌기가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너무 이뻐요. 라꾸에 리비즈님이 주신 라꾸분 고마워요. 거기에 프릴, 돌기프릴을 심었어요. 고맙습니다. 선물 받은 프릴, 돌기프릴 고마워요. 남편님 고맙습니다. 어우, 이렇게 잘 키워볼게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 저도 행복합니다. 사랑합니다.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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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야. 사랑합니다.